자, 그래서 하도 배도 많이 다니고 그러니까 그 단속이 쉽지 않아서 이 해적이 활동하기에 최적의 입지다. 오늘도 수많은 루피들이 저 말라카 해협에서 저 배를 좀 어떻게 뻘가 물라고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역시 수출 강국 대한민국의 해양수산부, 기업들의 이 무역 활동을 지원하기 위해서 굉장히 다양한 정보들을 공유를 하고 있는데, 자, 그 중에서도 이 해적 사건 발생 동향을 매년 발표해서 공유를 하고 있더라고요. 이게 신기해서 한번 들고 와 보겠습니다. 우리가 생각하기에 해적하면 이 소말리아 형들 아니겠어. 이 이제 악으로 깡으로 정신으로 이 목숨 걸고 해적질하는 이 소말리아가 당연히 해적 사건이 제일 많겠거니 하고 자세한 통계를 들여봤더니 놀랍게도 이천이십 년에, 이십이 년에는 이 소말리아 아덴만에서 일어난 해적 사건이 영 건입니다. 아, 없어. 없단 말이야. 역시 이 형들은 이제 짜잘한 거 이런 거 뭐 이제 배 삥 뜯고 이런 거 안 하고 뉴스에 나오지 않을 거면 이 해적질을 하지 않겠다는 좀 굉장한 정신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형님들인 것 같고, 우리 편견으로는 약간 아프리카 쪽에서 우리가 그런 뉴스들을 많이 접하다 보니까 아프리카랑 소말리아 쪽에서 대부분의 해적 사건이 일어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의외로 이 백십오 건의 해적 사건 중 칠십 건이 아시아에서 일어났습니다. 아니, 아시아면 우리나라 이쪽 아니야. 우리가 아시아니까. 인천 앞바다에서 배 대놓고 짜장면 먹으러 갔다 오면 뭐 누가 배를 뭐 슉 몰고 가버린다든지, 아니면 뭐 이제 부산 앞바다에 정박해 있으면 막 갑자기 뭐 범죄의 눈처럼 해적질을 한다든지 뭐 그런 걸 좀 상상을 할 수가 없고, 우리나라도 그렇고 일본도 그렇고 아 중국에서도 뭐 밀수 이런 건 좀 많이 할 수 있어도 해적질은 안 당할 것 같은데 도대체 아시아 어디서 이렇게 해적질이 많이 발생하고 있냐 봤더니 바로 이 동남아의 말라카 해협에서 대부분의 해적 사건이 발생하고 있었습니다. 세계에서 해적 사건으로 제일 악명 높은 이곳 말라카 해협. 그래서 여기 아이 뭐 여기 보기에는 그냥 동남아 휴양지 같은데 뭐 저기 뭐 뺏을 거 있다고 뭐 관광객들 삥을 뜯는 건가라고 생각을 했더니 놀랍게도 저 말라카 해협에 일 년 동안 지나가는 상선을 포함한 배의 수가 오만 대가 넘어가고, 요거를 이제 전 세계 물동량에 대입을 해서 환산을 하면 이십 퍼센트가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전 세계 상선의 이십 퍼센트가 저 좁은 동남아의 길을 통과하고 있는 거죠. 아니 그러면 저 말라카 해협에 도대체 무슨 꿀을 발라놨길래 뭐 다른 길도 많을 것 같은데 왜 굳이 저 좁은 길을 이렇게 딥이 들어가가지고 뭐 왔다 갔다 이렇게 하면서 해적질을 당하고 있는지. 자, 오늘은 이 말라카 해협이 어떻게 옛날부터 유명한 무역의 중심지가 될 수 있었는지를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보자고요. 자, 말라카 해협이 이렇게 무역의 중심 길목이 될 수 있었던 이유를 살펴보기 위해서 시계를 뺑뺑 돌려가 이천 년 전으로 한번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수님이 태어날 때쯤이 이제 서기 영 년쯤, 전 세계 제국의 축은 서쪽 유럽에서는 로마 제국이 통일된 모습으로 굉장히 강력한 제국을 갖추고 있었고, 동쪽에서는 이 중국의 한나라가 이 통일왕국으로서 문화적으로든지 경제적으로 굉장히 번성한 국가를 형성을 하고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요 두 국가가 이제 서로 뭐 지역도 다르고 문화가 다르니까 생산을 하는 건 생산이나 뭐 경제활동이 다르겠죠. 자, 그래서 요 두 국가의 교역이 이제 슬슬 일어나기 시작했는데, 당시 로마 사람들이 요 긴 천으로 된 토가라는 옷을 입었는데, 요 토가가 바로 그냥 뭐 천이래, 뭐 디자인 이런 거 없고 그냥 삼 점 오 미터에서 육 미터짜리 천을 뭐 자기네들 이제 예법에 따라 가지고 뭐, 뭐 복식이 있겠죠. 자, 그렇게 해서 요렇게 예쁘게 감아 가지고 요렇게 이제 입는 옷을 입었기 때문에 디자인이 뭔가 중요하기보다는 부드럽고 색깔 좋고 긴 천을 가져와 선호했던 거죠, 이 사람들이. 그래서 이거에 제일 적합한 품목이 바로 중국의 비단이었던 겁니다. 자, 지금이야 이탈리아 명품이 중국으로 많이 수출되고 있지만 이때만 이천 년 전만 하더라도 이 중국이 바로 명품의 그 본고장이었던 거야. 자, 그래서 뭐 루이비통이 아니라 루이차똥, 에르메스가 아니라 에르차이나, 샤넬 말고 차넬 뭐 이런 거지. 그래서 하도 이 로마 사람들이 중국의 비단을 사대는 바람에 이 당시 플리니우스라는 정치학자가 무역 적자를 걱정할 정도였습니다. 당시 기록에 따르면 로마 사람들이 중국 비단을 너무 좋아하는데 이게 너무 비싸가지고 중국이 엄청나게 많은 돈을 남기는 것 같다라고 지금도 기록해서 전해져 내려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로마 사람들의 비단 사랑으로 이 두 국가의 교역이 굉장히 활발하게 일어나게 되었는데, 그러면 이 엄청 멀고 비행기, 배, 뭐 차도 없던 시대에 어떻게 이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 교역을 했을까? 라고 살펴보니까 로마가 있었고 한나라가 있었는데, 요 한나라와 로마 사이에 여러 유목민족들이 여기 많이 살고 있었습니다. 대표적으로 이제 흉노족과 훈족을 들 수 있는데, 이 유목민족들은 말이랑 뭐 양을 풀을 먹어야 되니까 이리저리 풀 자란 곳을 따라서 돌아다니면서 여러 길을 많이 개척을 했던 거죠. 오아시스는 여기 있고 이 길이 안전하고 뭐 이 길로 가면 지름길이고 이런 거를 많이 개척을 해놨을 거 아니야. 자, 그래서 이 유목민들이 개척해 놓은 중간길을 따라서 육로 교역이 시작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유럽과 한나라가 교역을 하기 시작한 요, 요 길을 왔다 갔다 하던 주요 수출입 품목이 비단이었기 때문에 이 길을 아직까지도 실크로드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자, 근데 살펴보면 이 길이 거의 몇천 몇만 킬로란 말이에요. 이게 너무 멀어. 이 뭐, 그러니까 비단이 좋긴 좋은데 너무 멀어가지고 왔다 갔다 하는데 길 한번 잘못 들어가면 막 일 년 더 걸리고 막 이래가지고 한 번 왔다 갔다 하는데 짧으면 이, 삼 년, 길면 막 십 년까지 걸리니까 상인 한 명 개개인이 직접 왔다 갔다 하기에 너무 부담도 크고 이, 이 리스크도 많단 말이야. 그때는 막 도적도 많고 이런 시대다 보니까 이게 한 큐에 왔다 갔다 하기에 너무 부담이 된다. 그래서 등장을 한 게 중개무역입니다. 얘들아, 너무 멀다. 야, 야, 중국 비단 너네 너무 좋은데 너무 멀다. 야, 여기까지만 좀 와봐. 중동까지 좀 와봐. 인도까지만 좀 와봐. 우리가 여기까지는 좀 걸어가 볼게. 이런 게 형성이 된 거죠.
그래서 너무 인간적으로 머니까 중간중간에서 만나서 우리가 거래를 하자는 이제 이 중개 무역이 시작되게 되었고 굉장히 발달을 하게 되는데, 근데 유럽의 지도를 살펴보면 여기 지중해가 이렇게 막혀 있잖아요. 자, 그래서 어차피 여기로 나오면 육지로 걸어와야 돼. 그래서 육로 교역으로는 중동을 이용을 했고, 그래서 중동에 중간중간 이 거점 무역을 할 수 있는 그 내륙 도시들이 많이 존재를 했고, 요렇게 중동으로 실어 나오니까 여기서부터는 다 바다잖아요. 그러니까 이 중간에 있는 인도에서는 해상 무역이 굉장히 발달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이제 육, 육로와 해로를 활용해서 이 유럽과 이 중국 축이 이렇게 무역을 적극적으로 하게 됐는데, 처음에는 비단으로 시작했던 이 무역이 십자군 전쟁을 통해서 유럽 사람들이 뭐 후추라든지 이런 동남아의 고기 잡내를 잡아줄 수 있는 향신료를 접하기 시작하면서 이 후추까지 추가가 됩니다. 중세 되면 비단보다 후추가 훨씬 더 중요한 교역 품목이 되게 되죠. 비단과 후추를 얻기 위해서 이 유럽 사람들과 중국 사람들이 육로에서는 중동, 해상에서는 인도를 중개무역 중심지로 활용해서 열심히 이렇게 왔다 갔다 사재기 뭐, 뭐 거래를 열심히 요렇게 하고 있던 와중에 십삼 세기 말 오스만 제국이 중동에서 등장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잘 생각해보면 이 중동 지역에 국가가 한 개가 아니었단 말이야. 여러 개의 국가가 이렇게 있었겠죠. 자, 그러면 이 국가들 입장에서는 중간중간 요렇게 지나가는 이 상인들을 경쟁적으로 서로 유치를 하려고, 하려고 했겠죠. 자, 왜냐면 이 지나, 상인들이 지나가면서 숙소에 묵, 묵으면서 돈도 쓰고, 이 지나, 사람들이 막 왕래를 하면서 도시도 발전을 하게 되고 여러 가지 경제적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 여러 국가들이 서로 상인들 유치하려고, 어, 사장님 요로, 요로 여기서 자고 가세요 막 이러면서 이 치안도 유지를 해주고, 뭐 지나가는데 불편함이 없도록 막 숙소 같은 것도 예쁘게 지어주고, 이런 이제 거점 환경들을 마련해주고, 뭐 경쟁적으로 이 중동의 무역 도시들이 상인들을 유치를 하려고 했는데, 십삼 세기가 들어오면서 오스만 제국이 이곳 일대에 굉장히 강력한 단일 국가를 형성하기 시작합니다. 특히 천사백오십삼 년에 메흐메드 이 세가 동로마의 수도였던 콘스탄티노플까지 점령해버리면서 이 유럽 동부까지 다 먹어버린다고. <laughs> 그래서 오스만 제국이 십오 세기를 기점으로 중동과 동부 유럽, 북부 아프리카 지역에서 굉장히 강력한 대제국을 형성을 하게 됩니다. 자, 근데 오스만 제국이랑 무역이랑 무슨 상관인데, 아까 말씀드렸죠. 굉장히 중동의 다양한 국가들이 서로 지나가는 상인을 유치하려고 어, 상인들에게 혜택을 많이 줘가면서 요렇게, 아, 우리나라 지나가세요, 우리나라 지나가세요, 요렇게 했는데, 이제 오스만 제국이 여기 지나가는 통로를 독점을 해버린 겁니다. 이제 지나가는 길에 오스만 제국밖에 없어. 길을 딱 보면 무조건 너네는 이제 유럽 애들 인도로 가려는 무역을 하려면 우리 오스만 제국을 무조건 이용을 해야 돼.
너네 다른 길 없잖아. 자, 그렇게 되다 보니까 이 메흐메드 이 세도 본전 생각이 살짝 나가는 거죠. 이 전쟁이라는 게 굉장히 돈이 많이 드는 작업입니다. 나라 입장에서는. 메흐메드 이 세는 그리고 전쟁을 굉장히 자주 했기 때문에 재정이 파탄이 난 거지. 전쟁에 돈을 너무 많이 쓴 거야. 특히 콘스탄티노플 점령한 데는 대포 엄청 큰 거 만든다고 기술자도 막 스카우트해오고 막 이러면서 돈을 너무 많이 쓴 겁니다. 자, 그래서 이 메흐메드 이 세가 통행세로 본전을 뽑아봐야겠다라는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이 십오 세기 오스만 제국이 중동 일대를 다 먹은 이후로 이 육지 통행에 어마어마한 통행세를 부과하기 시작합니다. 자, 그러니까 안 그래도 이제 리스크를 감내하면서 이렇게 육로 무역을 하던 상인들이 이제 중동을 지나가기가 굉장히 어려워진 거죠. 근데 추무역이 돈을 굉장히 많이 벌어주는 거였기 때문에, 아, 근데 무역을 안 할 순 없어. 무역 안 하면 우리나라 이제 굶어 죽을 것 같아. 어. 무역하고 싶다 이래가지고 이 당시 유럽 국가들이 다른 길을 찾기 시작합니다. 자, 그래서 당시 사람들의 목표는 뭐였냐면 요 오스만 제국을 거치지 않고 인도에 도달하는 방법을 이제 찾아야겠죠. 그러다 보니까 당시에는 요쪽은 아직 개척되지 않은 그냥 미지의 바다였고, 아프리카 쪽은 이제 여기가 이 당시 항해 기술로는 도달하기가 너무 어렵기 때문에 요 오스만 제국을 거치지 않고는 인도로 갈 수 있는 길이 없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당시 강력한 해상 국가였던 스페인과 포르투갈, 스페인 여기 있고 포르투갈이 여기 있죠. 요 두 나라가 이제 항해 기술이 좀 무르익었고 이제 육지를 이용하기가 어려워졌으니까 오스만을 피해 중동을 건너뛰고 인도로 가는 해상 루트를 찾기 위해서 서로 경쟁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당시만 하더라도 지금이야 영국이 굉장히 뭐 유명한 뭐 해상 국가로 이미지가 잡혀 있지만 이 당시만 하더라도 스페인과 포르투갈이 굉장히 해상 쪽에서는 명성을 떨치고 있었죠. 자, 그래서 스페인과 포르투갈이 저 인도로 가는 길을 찾기 위해서 서로 경쟁을 하기 시작합니다. 이때부터 대, 우리가 알고 있는 대항해 시대가 펼쳐지게 된 건데, 이게 바로 인도 가는 길 찾기 대싸움인 거야. 오스만 제국이 저기 못 지나게 하니까 바다로 인도 가는 길을 한번 찾아보자, 저 미지의 세계를 개척해보자 라고 하는 게 다 이제 돈 때문에 시작한 일이었다. 역시 돈이 최고야. 그래서 스페인은 서쪽으로 가겠다는 미친놈 콜럼버스를 활용해서 저 서쪽 바다로 나갔고, 포르투갈은 아프리카를 돌겠다는 도른놈 바스쿠 다가마를 필두로 저 인도 항해를 개척하기 시작합니다. 자, 그럼 우리 콜럼버스 좌의 생각은 뭐였냐? 원래는 이제 지구가 이렇게 평평하다고 고대 사람이 믿고 있었는데, 요때부터 슬슬 지구가 둥글다는 생각을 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콜럼버스는 둥근 모습일 거라고 믿는 사람이었고, 이제 지구는 둥그니까 인도가 우리 여기 있는 거 알고 있긴 있잖아. 오른쪽에 있는데 지구는 둥그니까 왼쪽으로 이렇게 가면 이렇게 뺑 돌아서 인도 이렇게 닿게 될 거야. 지구는 둥그니까. 자, 그래서 콜럼버스는 요 유럽 스페인에 위치해서 이 왼쪽 미지의 항로를 개척하기로 합니다.
자, 근데 이제 우리는 역사를 알고 있죠. 자, 그때는 몰랐지만, 자, 그때는 다르고 지금은 틀리다. 자, 그때는 몰랐지만 지금은 알고 있다. 자, 여기로 가니까 이제 아메리카 대륙을 <laughs> 발견하게 된 거죠. 지금 미국이 여기죠. 콜럼버스는 여기가 이, 이, 이 아저씨도 그냥 똥꼬집이 엄청 세. 어? 그냥 아닌 것 같으면 아닌, 아니라고 하면 되지. 끝까지 여기가 인도라고 우기 빡빡 우기면서 자기 안 틀렸다고. 그래서 여기 아메리카 도착해서 여기 아메리카 원주민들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 아메리카 원주민이 인도 사람이다 해서 인디언이라 불러가지고 최근까지 여기 북아메리카 원주민들이 인디언으로 불렸죠. 우리도 어릴 때 막 원 꼬마 뭐 그 인디언 노래 배웠잖아. 원 꼬마 꼬마 세 꼬마 인디언 인디언 그 인디언 그 미국 원주민 인디언인데 최근에는 이제 네이티브 아메리칸이라는 말로 바꿔 쓴다고 하는데 아직까지 뭐 인디언이라는 말도 많이 쓰겠죠. 그렇게 지내고 있다. 콜럼버스는 스페인 왕가의 지원을 받아서 이제 왼쪽 미지 항로를 개척했지만 인도에는 닿지 못했다. 자, 반대로 우리 바스쿠 다가마 아이씨의 생각은 응, 아프리카 돌면 그만이야, 해내면 그만이야, 강력한 개척 정신으로 그 한, 한다면 한 남자 바스쿠 다가마 탁 외치면서 이 아프리카를 뺑 돌아가지고 여기까지 희망봉이 있습니다. 희망봉을 딱 거쳐가지고 요래가지고 이제 인도로 탁 들어가는 요 항로를 개척하게 된 거죠. 바스쿠 다가마가 이 인, 아프리카를 돌아서 인도로 가는 최초의 항로를 개척하게 되면서 실제로 유럽 사람들이 이 항로를 이용해서 이제 인도에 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바스쿠 다가마가 개발한 희망봉 항로 덕분에 교역량이 개떡상하게 되는 거죠. 결국 이제 서쪽으로 가겠다는 미친놈 콜럼버스와 아프리카를 돌겠다는 도른놈 바스쿠 다가마 사이에서 실제로 인도를 발견한 사람은 바스쿠 다가마였다. 우리 그 가르마 형님이 이제 그 인도를 발견한 덕분에 저리로 가면 길 나온다 했제 하면서 딱 이 발굴을 해준 덕분에 온 유럽 나라 뭐 특히 뭐 당시 해상 뭐 배 좀 만들었다던 영국, 네덜란드, 막 프랑스 이런 나라들이 다 인도로 이렇게 달려가기 시작한 거죠. 원래는 그냥 짬짬이 그 가끔 오는 애들한테 그 후추를 팔아가지고 인도가 그냥 뭐 여기 나오는 거 대충 팔고 치웠는데 하도 와가지고 후추를 사대니까 이 인도에서 후추가 모자란 거야. 그러니까 이 동남아의 여러 지역에서 후추를 생산을 해서 인도로 가져오기 시작했고, 그, 그, 그리고 비단도 좋아하니까 이 중국 비단도 이렇게 딱 그 동남아를 통해서 이렇게 인도로 들어가게 되는데, 자, 여기 길을 이제 잘 봐야 됩니다. 이제 드디어, 아, 죄송합니다. 드디어 이제 말라카 해협이 왜 중요한지 <laughs> 자, 이 나오게 되는데, 여기 길 부분을 한번 확대해 보겠습니다. 지금 딱 봐도 이 중국이나 아시아에서 인도로 가려면 이 뭐 길이 좀 꽉 막혀 있잖아. 자, 그래서 이 꽉 막혀 있는 부분을 확대를 한번 해보면 길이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가 순다 해협, 여기가 말라카 해협입니다. 자, 그래서 아무래도 인도가 여기 있다 보니까 여기 인도에 갈 수 있는 가장 최단 루트는 바로 이 말라카 해협을 지나는 길이겠죠.
그냥 휴양지 같던 저 말라카 해협에 어마어마하게 많은 상선들이 이제 슬슬 십오 세기부터 지나가기 시작합니다. 물론 그전에서도 이제 인도랑 이제 중국이 해상무역을 많이 했기 때문에 이제 배들이 왔다 갔다 많이 했는데, 이제 십오 세기, 십육 세기 유럽 사람들이 이 인도 항로를 개척하기 시작하면서 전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어마어마하게 교역량이나 통행량이 증가하기 시작하는 거죠. 그러니까 길을 보면 이렇게 갈 수는 없잖아. 이렇게 갈 수도 없고 여기 제일 가까워 보이잖아요. 그쵸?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십육 세기에 이르러서 이 해상 무역이 이 중국 이나 아시아에서 이제 나온 이 물건들이 이 말라카 해협을 지나서 인도로 이렇게 들어가서 이 인도를 거쳐서 비싼 통행세를 내고 이렇게 유럽으로 육로로 닿던지 아니면 이렇게 아프리카를 돌아서 이 유럽으로 닿는 요 루트로 무역이 진행이 되어서 말라카 해협을 지나는 게 아시아와 유럽 무역의 최단 경로더라 라고 여겨지게 된 거죠. 자, 그래서 말라카 해협은 요 유럽 축과 아시아 축을 잇는 요 그 중간 무역 최단거리 루트로서 굉장히 많은 상선이 지나가는 그런 길이 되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말라카 해협이 해적 맛집이 됐는데, 아, 저는 이해가 안 됐던 게 그 해적 바다에서 배 타고 다니면 막 잡으면 되잖아. 그냥 해군이. 경찰이 안 되면 그냥 군대가 나오면 되잖아. 자, 근데 우리가 이게 그 해적을 잡기가 어려운 게 그 옛날 뭐 캐리비안 해적 뭐 이런 걸 떠올리면 이제 큰 배를 잡고 돌아다녔지만 요즘에는 해적이 이제 이렇게 민첩하게 어선으로 위장을 해서 이렇게 왔다 갔다를 거리니까 이 단속하기가 실제로 쉽지가 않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하도 배도 많이 다니고 그러니까 그 단속이 쉽지 않아서 이 해적이 활동하기에 최적의 입지다. 오늘도 수많은 루피들이 저 말라카 해협에서 저 배를 좀 어떻게 뻘가 물라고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번외로 싱가포르가 굉장히 일 인당 지디피도 높고 잘 산 나라라고 우리가 알고 있잖아요. 싱가포르가 왜 잘 사냐? 이 말라카 해협 끝에 이렇게 위치해 있거든. 그래서 이 아시아랑 유럽을 잇는 굉장히 중요한 무역 길에서 이 굉장히 금싸라기 위치를 딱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아시아나 유럽 사람들이 와가지고 여기 배 풀고 중개무역을 하는 경우도 많고 이제 금융도 여기서 많이 제공하니까 이런 무역의 허브로서 굉장히 이제 최적의 입지를 가지고 있는 거죠. 무역 개꿀자리에 있으니까 조그만 도시국가인데 어마어마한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이유가 되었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저 말라카 해협이 그리고 한국한테 왜 중요하냐? 자, 당, 당연히 이제 유럽과 아시아를 잇는 수출 입길이기 때문에 유럽으로 수출할 때 여기를 무조건 지나서 이렇게 수, 수출을 하게 되고, 석유 역사 시리즈를 열심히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호르무즈 해협 해안가를 따라서 사우디, 이라크, 쿠웨이트, 이란이 여기 있지 않습니까? 자, 이란이 여기 있기 때문에 대부분의 기름이 여기 호르무즈 해협을 타고 이렇게 배 타고 이렇게 오게 되는데, 그러면 당연히 쪽에서 오는 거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말라카 해협을 지나서 우리나라로 오는 원유를 수입하는 루트이기도 하다. 자, 그래서 유럽 수출도 중요하고 원유를 수입하는 루트도 중요하기 때문에 이 말라카 해협을 지나가는 배들이, 우리나라 배들이 굉장히 많아서 우리 해양수산부가 매년 해적 발생 동향을 말라카 해협 위험하다고 경고를 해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까 유럽 수출길 뚫다가 이제 저희가 수에즈 운하라고 표시해놨죠.
옛날에는 여기 기, 여기에 길이 없었기 때문에 이 지중해가 막혀 있었다고. 그래서 요렇게 아프리카로 돌아서 요렇게 가는 길이 있었는데, 피라미드도 인간이 지은 게 맞고 인간의 토목공사에는 불가능이 없다를 보여준 이 수에즈 운하가 이십 세기, 십구 세기에 들어서 개통되게 되면서 유럽에서 오는 길이 요렇게 굉장히 단축이 되게 됩니다. 와, 그럼 이거 어떻게 했노? 자, 다음 시간에는 이 좁은 해협 무역길 시리즈, 뭐 이 이름 정하기가 좀 어렵던데 어쨌든 뭐 좁은 길 시리즈 해가지고 이 이집트의 밥줄 수에즈 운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괜찮고 재밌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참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다음 편에 빨리 수에즈 운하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